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침대에 누워 잠이 올 때까지 고양이 소리를 내는 체리. 네, 아직도 저희는 체리와 분리수면을 하는데요. 이제 너무 익숙해졌는지 혼자 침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너무 좋아한답니다. 다음날 잠이 깨서도 고양이 소리와 함께 아침을 시작하죠. 체리가 고양이를 정말 좋아하나 봐요. 일어나서 가장 먼저 찾는 것도 우리 집 터줏대감 크림이죠. 그래도 물리적인 갈등은 생기지 않게 제가 잘 봐주고 있는데요.
체리. 착하게 해야지.
다행히 이렇게 체리는 단호한 목소리만으로 바로 반응해준답니다.
잘했어.
쫓아가기를 관두고 혼자 놀이를 시작하는 체리. 사실 오늘은 저와 체리에게 살짝은 특별한 날이에요. 마님이 몸이 안 좋아서 저 혼자 체리를 봐야 하게 되었거든요. 저 혼자 어떻게 놀아줄지 고민이 많아지는데요. 와, 소리 좋다. 체리에게 음악 수업도 시켜주고 드럼 치기도 해보고
자, 체리야 이거 보세요. 이건 배야, 배.
닐라바와 같이 한국어 수업도 같이 해봅니다.
이거 뭐야? 맞아, 배. 배야, 배.
체리 뭐해? 아, 또다시 찾았어? 뭐? 보율 하려고 한 건가? 와, 참 이렇게 간단한 후레쉬가 체리에게는 정말 신기한 장난감인가 봐요. 그래, 그걸로 잠깐 놀아봐.
신기해?
이런 평범한 물건이 체리 손에서 장난감이 되어주면 하루 종일 육아하는 보육자로서는 참 기쁩니다. 아이고, 벌써 다 놀았다고?
아니다.
그럼 이제는 뭘 하고 놀아야 하나 했는데
위험해, 체리야. 앉아. 앉아. 잘했어.
이번엔 장난감 상자에 들어가 앉은 체리. 원래 아기가 타고 노는 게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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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앉아. 앉아, 체리야, 앉아. 잘했어. 앉아, 맞아.
이케아에서 장난감 보관함 용으로 파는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가지고 놀면 안 되지만 뭐 이것이 아빠의 육아죠. 왕자 목줄을 상자에 감았더니 우리 집 거실이 놀이공원이 되었습니다. 체리도 너무 재밌는지 편안해 보이는 표정.
체리야, 재밌어요?
자, 이제 너무 재밌었다. 내려볼까?
내리고 싶어? 내리고 싶어? 나오고 싶어? 안아줄까? 체리?
싫어? 알았어. 내리기 싫다는 의사도 잘 표현하는 체리. 그래서 오 분만 더 놀고 놀이공원은 배장할 수 있었답니다.
바닥을 닦고 있어? 바닥을 닦, 아유, 고마워. 착하다.
아빠가 놀아주느라 수고했다는 뜻인지 저 대신 권리를 찾더니 바닥 청소를 열심히 해주는 체리.
수고하세요. 야, 열심히 한다.
와, 키운 지 십오 개월 만에 청소를 해주기 시작하다니.
용돈 두 배로 드릴게요. 예.
나중에 마님에게 자랑할 생각으로 열심히 증거 영상을 찍어두고요.
뭘 먹어? 치즈 먹고 있어?
치즈 발음도 잘하는 체리 영상도 증거로 찍어둡니다. 영어로 치즈가 아니라 또박또박 치즈라고 발음하는 체리가 얼마나 귀여운지요.
치즈.
스스로 지져 먹는 능력까지.
야, 야,
너무 맛있는지 좀 달라고 했을 때는
맛있겠네. 아빠 먹어도 돼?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망설이다가
치즈 주세요.
아, 저거나 먹으라고? 표현할 건 다 하고 먹을 것도 잘 챙기는 거 보니까 앞으로 굶지는 않겠다, 체리야.
치즈.
그날 저녁이 돼서야 기운을 차린 마님. 하루 종일 못 안아준 미안한 마음에 잔디 머리띠를 만들어줬는데요. 잔디 머리띠를 쓴 체리 모습이 숲속의 요정이 따로 없습니다. 이 예쁜 머리띠를 혼자 보기 아까웠을까? 집에 들어와서 닐라바와 크림에게 자꾸 말을 거는 체리. 소파에 올라가게 도와달라는 걸 보니 아마 더 가까이 가서 머리띠를 보여주고 싶나 봅니다. Cherry wants to show off her grass crown to the cats. 자랑하다. 사전으로 검색하면 boast 나오지만 살짝 딱딱해요. 실제 대화할 때는 show off 더 자주 쓰는데요. 그래, 올라가서 엄마가 만들어준 머리띠를 자랑해봐. Go ahead and show off your grass crown. 혹시 체리가 고양이를 강하게 잡을까봐 걱정 마세요. 이제 체리도 살살 쓰다듬는 법을 알거든요. 크림은 그래도 예민하게 반응하지만요. 결국 혼자 앉아서 머리띠를 만지작거리는 체리. 잔디 촉감이 체리 손에 재미나 본대요. 그런데 어? 잠깐만. 여기서 자세히 보니까 그거 재밌어 보이는데? 평소에 장난감은 거들떠보지 않은 크림의 눈이 체리의 잔디 머리띠에 꽂혀버렸습니다. 왕자는 이때 신기하게도 바로 옆에 서서 긴장한 표정으로 체리의 머리띠와 크림과 저를 번갈아 보더라고요.
위험한 물건도 아니고 그냥 잔디머리띠인데 왜 긴장한 거지? 하고 저는 좀 의아하게 생각했는데요. 그때 갑자기 체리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닐라바. 체리야, 네 손에 그게 뭐야? 재밌어 보인다. 냄새도 좋고. 두 고양이 모두 목을 쭉 뺀 것을 보니 잔디머리띠에 완전히 꽂힌 상태. 그 와중에 왕자는 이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봅니다. 이때까지도 왕자가 왜 그렇게 긴장했는지 이해를 못했는데요. 손톱을 세워서 발을 휘둔 닐라바.
오, 위험할 것 같아.
사고가 예상되자마자 바로 닐라바를 분리하는데요. 왕자가 바로 이런 상황을 예상했던 걸까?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럴 줄 알았어.
바로 반대쪽에서 달려오더니 닐라바를 주시합니다.
어, 네, 어, 왠지 이런 일이 생길 것 같았거든요. 닐라 형, 좀, 좀 다른 데 가면 안 될까?
닐라바가 발 덮어 세우자마자 달려와서 잠결하는 왕자. 아까 보셨다시피 저는 왕자에게 오라는 소리도 안 했는데요.
닐라 형, 체리 여기 있는 동안 계속 거기 있어. 계속 지켜볼 거야. 알았지? 나오지 말고 계속 의자 밑에 숨어 있어. 약속해.
이런 왕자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었던 걸까요? 체리가 왕자에게 당장 줄 수 있는 것은 소중한 잔디 머리띠. 그런데
아니 아니, 그건 체리 거잖아.
체리가 아무리 열심히 왕자에게 내밀어도
에이, 그러지 마세요. 체리 거잖아요. 뭐 고개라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그럼 있잖아, 그 괜찮다면 말이야. 내가 가져도 될까? 그동안 계속 눈치 보던 크림 드디어 나서는데요. 사실 크림은 채소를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잔디머리띠가 아주 탐나나 봅니다. 그래도 이 장면을 두고 볼 수 없는 왕자.
아니, 고양이 접근 금지.
발톱 세울 수 있는 가능성은 차단. 참 체리 지키느라 애쓰는 왕자. 걱정쟁이 보디가드 왕자는 이날 해가 질 때까지 체리 뒤에서 고양이들을 감시하느라 아주 아주 바빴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엄청 오랜만에 하루 종일 체리를 돌봐야 해서 어, 좀 힘들지만 동시에 어, 재밌었습니다. 아, 이렇게 막 생각해봤는데 나중에 체리가 크면은 이렇게 막 하루 종일 같이 보낼 수 있는 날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동시에 하루 종일 매일매일 육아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에너지를 많이 써야 돼요. 그래도 저희 집엔 왕자, 뭐 크림, 닐라바, 공주가 있어서 어, 큰 도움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체리에게 아주 좋은 영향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앞으로도 뭐 마음이 따뜻하게 만드는 순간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의 표현 show off. 네, 사전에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사전에 검색하면 boast이라는 말 나오지만 show off이라는 단어를 더 자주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마지막에 예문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누가 여러분들한테 가서 show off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뭐 자랑해봐? 한번 자랑해봐? 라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궁금하시면 멤버십 추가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오늘의 표현, 자랑하다. Show off. Cherry wants to show off her grass crown to the cats. Cherry wants to show off her grass crown to the cats. Wangja likes to show off his fluffy tail. Wangja likes to show off his fluffy tail. Carl wears sleeveless shirts to show off his muscles. Carl wears sleeveless shirts to show off his muscles. Stop showing off. Stop showing off. 누가 갑자기 여러분에게 show off 라고 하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자랑해봐? 자랑해보라는 명령으로 들리겠지만 그런 뜻이 아닙니다. 궁금하시면 올리버쌤 멤버십 추가 강의 영상을 확인해보세요.